건설 경영 엠비에이 인간관계론. 인간관계론은 조직 구성원의 사회적, 심리적 욕구와 비공식적 집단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조직 이론으로 인간을 기계적으로만 취급했던 기존의 과학적 관리법에 대한 반발로 등장했습니다. 인간관계론은 인간의 감정적, 비합리적 요인이 생산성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보았습니다. 이십 세기 초 인간의 경제적, 생리적 욕구만을 중시했던 고전적 조직 이론이 한계에 대한 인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인간은 경제적 요인뿐만 아니라 사회적, 심리적 욕구에 의해 동기부여되는 사회적 존재로 간주됩니다. 공식적인 조직 구조 외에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비공식적 집단 동료 관계 등이 조직원의 행동과 사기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조직의 목표와 구성원의 목표 간의 균형을 위해 관리 방식의 민주화와 참여적 접근을 강조합니다. 궁극적으로는 조직 구성원들의 사기와 동기를 높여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자기개발 및 처세술 분야의 데일 카네기 저서에서는 사람을 비판하거나 비난하지 않기, 솔직하고 진지하게 칭찬하기, 상대방의 관점에서 사물을 보려 노력하기, 논쟁을 피하기 등으로 오늘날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건설업은 현장에서 많은 기술인들이 각각의 공종별로 조직화되어 노동력에 의해 건축물이 완성되는 구조입니다. 여러 공종의 조직력이 체계적으로 구축되어 있어도 조직 구성원의 내면의 공동의 목표에 대한 참여가 없다면 건설 현장의 생산성은 향상되지 못할 것입니다. 현장 기술인의 내면의 자존감이 충만하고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여건이 충족되어 조직 구성원의 적극적인 참여로 개인의 역량이 최대한 발휘된다면 건설 현장은 안전하고 시공은 고품질과 생산성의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과학적 관리기법의 규율과 인간 존중의 자율이 융합될 때 선진화된 건설 현장은 모두가 성공하고 행복한 삶을 일구어내는 보람있는 일터가 될 것입니다. 이 내용에 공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